자, 안녕하세요. 미니메트로 1일회 익스트림입니다. 익스트림은 조금 시간적 여유를 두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라인을 새로 만들 수가 없으니까요. 마음 같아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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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지만 그러면 폭망하죠. 자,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을 때 요거까지만 보고 가죠. 지금 두 개 연결할 거예요. 그냥 두 개 개설할 거예요. 선로를. 아, 오케이. 동그라미, 개망, 폭망. 원래 한번 돌아가죠. 훌륭하게 존망했구만. 허허. 선로 하나 더 생긴 다음에 연결할까나? 동그라미 애매할 거야. 근데 세모는 더 애매해. 특수역이 좋아. 그래, 여기로 연결해. 아, 이거 좀 끔찍하네.
요걸 이렇게 연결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, 그죠? 이게 나빠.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진짜 괜찮은데 노선 하나가 더 있긴 하네. 아, 이러면은 노선 과부하가 걸리잖아. 노랑이 하나 더 배치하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지금 노선이 너무 길어서. 이렇게 연결하자. 자, 개망했네. 얜 누구랑 연결하냐? 자, 이러면 돼요, 얘는. 잠깐만. 급한 대로 쭈루루룩 갈 거예요. 요요 태우고 갈 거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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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야 돼. 그렇지. 좋았다. 가자. 끔찍한 노선들을 보세요. 갈색 왜 노선이 비지 하나가? 어디 간 거야? 아, 이거 봐요. 이거 개판이라니까 지금 노선이. 이러면 안 된다고.
최대한 접점들을 늘려야 되는데 익스트림이라서 이걸 하나 연결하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연결도 못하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연결해야 되잖아. 뭐가 나왔던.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하나 둘 셋 업무 과정 지금 완전 지금 과부하 개 대박인 거죠. 거기다 특수역, 특수역은 최대한 접점 만들어줘야 돼요. 아, 이거 망했다 이 말입니다. 삼각형? 사실 삼각형 나와주셔야 돼요 지금. 그래, 그럴 리가 없지. 니들이 그렇지 뭐. 사람 괴롭히지 못해서 안달난 종자들 같으니. 아, 이렇게도 연결 못하게 하네. 빼기. 동그라미지 너. 솔직히 말해봐. 솔직하게 말해서 욕은 안 한다. 아, 적당히 해야지. 이렇게 가. 야, 진짜 선 넘는 거야 너 이거는. 지금 얘 열차가 부족해. 부족하다고. 이거 이렇게 가야 돼요. 어떻게 보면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열차도 부족하고 량도 부족하고 난리 났죠. 터집니다. 얘도 터질 거예요. 지금 한설이라서. 아, 노선 추가는 좀 선 넘는 거 아니냐? 여기서 지금 노선 어떻게 추가? 차가 부족한데 있는 노선도 좀 부족하고 터지는 판이지고 뭐하는 짓이야 이게? 아, 다 들어가세요. 갈색 노선 더 추가하면 안 돼. 노선 지금 과포야. 아, 에반데. 이만한 에바가 없어요 지금. 이러면 독점 노선이랑 겹치게 해야죠. 그래야 열차가 지금 하나밖에 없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. 아, 엄마, 얘네 나 괴롭히려고 환장했어. 아, 진짜.
익스트림이라서 이거 뭐 취소도 못해요, 노선을. 아, 좆됐다. 아, 이거 왜 이렇게 또 지어? 아, 나 진짜 너무 승질나. 이건 좀 손보게 해줘야지. 터집니다. GG. 아, 자, 상위 몇 프로일까요? 이 정도면 상위 몇 프로? 익스트림은 어려워요. 상위 40%. 괴물 같은 용자들. 알겠습니다. 미니메트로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게임에서 다시 만나요. 바이바이.